부실채권 사후정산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 세계를 통해 다양한 추심 사례와 물건 분석 영상을 제공하며 실제 투자자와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투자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엔피엘 사후 정산 방식은 투자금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래 방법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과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서는 검증된 물건만을 선별하여 회원 여러분과 시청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수익, 투명한 정보 제공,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환경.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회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성공적인 투자, 저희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의 세계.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노무아입니다. 오늘은 동의대학교 부동산학과의 김용구 박사님 모시고 함께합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부동산에 관한 강의를 하다가 이천 년도에 부동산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그리고 이제 컨설턴트, 공기업들, 토지공사, 엘에이치공사, 참 개발 관련 또 세금에 관련 강의를 많이 했고, 전국 답사를 하면서 명승 고적들, 명당들을 살펴보았고, 또 십 년 동안 경매 현장을 답사를 해봤습니다. 이래서 좋은 땅과 나쁜 땅이 어떻게 풍수적으로 관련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았고, 이제는 동의대학교에서 부동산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조세론하고 평가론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엔피엘 방송에서 여러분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부동산 토지를 넘어서 엔피엘의 고수까지 담당하고 계신 김용구 박사님과 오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엔피엘의 세계에선 엔피엘 괜찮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더불어 어떤 식으로 거래하면 되는지 자세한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박사님, 오늘 소개해 주실 매물 어떤 매물일까요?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있는 일 층은 소매점이라고 하는 근린생활시설이고, 그 다음 스물세 개는 흔히 말하는 주택 중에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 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용어 자체가 낯설겠지만은 이건 공동주택으로 갈수록 늘어나는 일 인 가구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일 인 가구가 살려면 각종 건축법을 적용하면 일 인 가구를 위한 집을 짓는데 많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일 인 가구가 필요한 것은 도시 내에서 필요한 건데 알다시피 도시는 땅이 부족해요. 이래서 건축에 관련되는 규제, 특히 주차장이나 이런 걸 대폭 완화시켜서 일 인 가구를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단지형 연립이랄지 또는 원룸이랄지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번 소개할 물건은 원룸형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위치 살펴보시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첫째도 위치, 둘째도 위치, 박사님 셋째는 뭐였죠?
그래도 이축입니다.
그쵸. 첫째, 둘째, 셋째 모두 위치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매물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저희가 위치를 지리적인 위치뿐만 아니라 행정적 위치, 인문적 위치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좀 심도 있게 살펴보자면 오늘의 매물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우선 이제 수원이라고 하는 지리적 위치. 또 재밌는 게 권선구입니다. 수원에는 네 개 구가 있죠. 권선구, 팔달구, 장안구, 영통구. 그중에서 권선구. 지명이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이 지명을 정할 때는 그 지명에 뜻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권선구는 권선징악에서 따왔다고 해요. 선을 권한다. 그리고 권선구의 권선동인데, 그 다음 이런 지리적 위치는 수원에 있고 권선구에 있고 권선동에 있고 일정 지번이 있으니까 누구나 찾기 쉽고 알 수 있겠지만 보이지 않는 게 있습니다. 부동산은 보이는 위치하고 보이지 않는 위치, 흔히 보이지 않는 위치를 인문적 위치라고 해서 사유적 위치 중에서는 중요한 게 인구고 또 학군이고, 그 다음 경제적 위치에서는 교통과 상권이고, 행정적 위치에 대해서는 최근에 이제 십, 십오 대책에 따른 토지거래 허가구역인지 조정지역인지 이러한 정부의 규제가 중요하겠습니다. 우선 이 지리적 위치는 수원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이 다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중간 정도에 있고 물의 근원이 물숫자에 근원 원자를 씁니다. 그래서 수원은 옛날부터 외부의 물이 없어도 자체적으로 물을 조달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풍부한 그러한 농업 이런 도시로 성장을 했고, 이래서 서울대 옛날 농대가 어디 있죠?
어디죠?
<laughs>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인가요?
예.
아.
그리고 수원에는 이제 팔달산도 있고, 그 다음 광교산이 있습니다. 팔달산은 이제 화성, 화성 이제 서쪽에 있는 거고, 그 다음 인문적 위치에서는 주로 이제 행정에 관련되는 거. 그리고 권선구는 동이 이제 열여섯 개 동이 있습니다. 열여섯 개 동 중에서 그 중에 이제 권선동에 있는 엔피엘 물건인데요. 사회적 위치 중에서 중요한 게 인구입니다. 경기도에서 인구가 백만이 넘게 되면 특례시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수원, 고양, 화성, 그 다음에 용인, 이래서 수원시는 시월, 시월 말 인구수가 백이십이만 구천백칠십오 명이고, 그 중에서 네 개 군데 권선구의 인구는 삼십칠만 천구백구십이 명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 권선구 중에서 권선 일 동이 이만 사천오백십오 명, 권선 이 동이 사만 육천사백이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통상황을 보면, 이제 교통은 크게 보면 뭐 경부 고속도로가 통과한다든지 일 호선 전철이 통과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문제는 이 권선구 권선동 도시형 생활주택에 있는 부근에 버스 노선 정류장이 있고, 그 다음 수원시청역, 소인분당선 등이 소재하여 제반 교통은 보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세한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 엔피엘의 가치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위치인 만큼 오늘의 매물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시세를 알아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시세를 알아보기 전에 주변에 있는 교통 상황이나 인프라는 어떤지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싶은데요.
이제 인프라는 도로로 하면 항상 인프라를 따질 때는 서울하고 접근성이 중요합니다. 가장 서울하고 얼마나 접근할, 접근성이 좋은가. 두 번째는 그 수원시 내에서 소통할 수 있는 도로가 얼마나 좋은 건지를 따져야 됩니다. 이래서 속담에 땅 팔자는 도로 팔자다. 지금은 교통 팔자다. 그런 속담이 있, 있는 것처럼 경부고속도로 생각나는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수원시가 획기적으로 교통체계가 좋아지는 것이 바로 지티엑스씨입니다.
지티엑스 C가 B보다 더 순항하는 걸로 나타났지만 공사비 갈등으로 현대건설이 주관사인데 최근에는 올려달라 공사비를, 이 정해진 공사비 가지고는 적자가 뻔한데 할 수 없다. 그래서 최근에 기재부하고 국토부하고 협의를 하고 있지만은 최종 나오는 말에 의하면은 재정사업으로 하겠다. 즉 민자하고 재정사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정사업은 정부의 세금을 투입하는 것이고 민자는 민간의 자본을 가지고 하는데 민간 자본 가지고 하게 되면 물가가 올라간다든지 이자가 또 고금리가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부담이 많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공기가 늘어지고 또 제 원하는 날짜에 준공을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부의 자금을 투입하는 것도 고려해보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앞으로 지티엑스 C 부분에 대한 것들이 수원시의 앞을 결정하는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관련해서 어떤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까지 잘 짚어주셨는데요. 이제 그러면 부동산의 위치에 대해서 파악을 했으니 시세 분위기로 넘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엔피엘의 가치를 판단할 때 아무래도 주변 지역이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걸 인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박사님, 오늘의 매물 주변 시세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제 부동산을 볼 때는 항상 세 가지 측면에서 봅니다. 기술적 측면, 이 건물에 대한 것, 토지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법률적 측면, 이 법에 대한 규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 중요한 것이 경제입니다. 경제에서 중요한 것은 과연 주변 시세가 얼마나 되고 또 이제 이걸 임대나 분양받게 되면 과연 어느 정도 임대 수입, 양도 차익 얻을 수 있는가, 이게 이제 경제적 측면에서 보는 건데 우선 시세가 중요합니다. 과연 이게 거래 가격이 얼마나 될 거냐. 우리가 시세는 시장에서 결정되는 건데 이 시장은, 부동산 시장은 불안전 시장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시장을, 가격을 평가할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시세를 따질 때는 세 가지 측면을 고려합니다. 첫 번째가 실거래 가격, 즉 부동산을 계약을 하게 되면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고하면 이걸 국토부에서 모았다가 이제 실거래 가격 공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정부가 토지에 대해서는 또 주택에 대해서는 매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토지 가격이 얼마쯤 될까? 전국에 있는 약 삼천이백만 필지 중에서 육십만 필지를 샘플, 표준지로 정하여 표준지 공시지가를 정하고 나머지 개별 공시지가를 정하는 게 있고, 토지와 주택은 건물을 합하여 주택 공시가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시지가와 공시가격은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즉 공시지가는 토지가격이지만 공시가격은 주택가격이고 주택의 공시가격은 토지와 건물을 포함해서 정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 일 년에 한 번 정하기 때문에 시가를 정확히 반영할 수는 없어요. 이래서 나오는 것이 이제 거래 사례, 이제, 이제 거래 이루어진 거래 가격을 가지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감정평가를 통해서 가격을 구하는 건데 보상을 받는다든지 또는 경매에 들어가게 되면 감정평가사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이 물건들이 만약에 엔피엘을 채권을 취득해서 취득한 물건을 경매 처리하겠다 했을 때는 어느 정도 감정평가 금액이 들 것이고 또 유찰이 몇 번 들 거냐. 아무리 가격이 좋아도 그 정해진 가격대로 유찰되면 의미가 없어요. 낙찰 가격이 어느 정도 들 거냐. 이래서 우선 중요한 것이 감정평가 전례 가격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주변에 평가가 되었는지, 이래서 세 가지 측면을 가지고 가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래 사례 내역입니다. 권선동 천백구십이의 이 번지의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육십육 점 육사 평방미터고 근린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평가할 때 중요한 건 가격은 시점이 중요합니다. 항상 일억이냐 이억이냐 삼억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때 일억이고 어느 때 이억인지, 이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문서에 또는 누가 말할 때 가격이라고 하면 어, 그 가격이 어느 때를 기준으로 했는지, 이래서 가격 시점이 중요한 건데, 이 근린시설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이월 칠일이고 그 다음 거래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날 거래 가격이 구억 사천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약 이천이 년도에는 일억, 아니, 천, 자, 하나로 따진다면 천사, 아니, 땅으로 따진다면 일 평방미터당으로 따지면 육십육 점 오사니까 천사백십만 원 정도 거래가 이루어졌고, 또 하나는 권선동 천백구십일 번지에 있는 건 십오 점 삼이 평방미터인데 이것도 용도는 근린시설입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준공을 하여 이천이십오 년 올 사월 이십삼일 날 거래된 가격 보면 일억 구천백오십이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평방미터로 따지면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거래가 됐고, 그 다음 권선동 천십사의 일 번지를 보면 이건 면적이 백십구 점 이삼 평방미터인데 용도는 근린시설로 되어 있고, 이건 준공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상당히 신축입니다. 그리고 거래가 이루어진 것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날 십팔억 칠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져서 약 평방미터당 가격으로 따지면 천오백칠십만 원 정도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을 보겠습니다. 이건 근린생활시설이고, 우리가 오늘 분석하고 있는 엔피엘 물건은 두 개는 근린생활시설 중에 소매점이고 나머지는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래서 근린시설 세 개를 살펴보았고, 이제는 도시형 생활주택 원룸형으로 권선동 천삼십팔에 칠에 있는 이십칠 점 영구 평방미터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 날 준공을 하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 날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거래되는 가격을 봤더니 이억 천만 원 정도다. 이래서 평으로 따지게 되면 이 평방미터로 따지면 약 칠백팔십만 원 정도 거래가 이루어졌다. 이게 실거래 가격, 주변의 실거래 가격이고, 이제 감정평가 전례를 보면 권선동 천이십삼에 천이십에 삼 번지에 있는 전용 면적 십칠 점 팔이 평방미터의 도시형 생활주택을 보면 법원 경매로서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인데 올 삼월 삼십일일 날 기준 시점으로 따져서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칠천만 원 정도 평가가 되어 있고, 평방미터 따지면 약 구백오십사만 원 정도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보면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권선동 천이십에 삼에 있는 십칠 점 팔이 평방미터의 도시형 생활주택 원룸형으로 법원 경매가 이루어진 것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날 일억 육천칠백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토지로 평방미터로 따지게 되면 약 구백삼십칠만 원 정도가 주변 감정평가 가격이다. 이렇게 주변 시세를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총 일곱 개의 주변 시세와 비교를 해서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엔피엘의 가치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 것이 바로 인근 지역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 이것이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볼수록 훨씬 더 가치를 파악하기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치와 시세까지 차례대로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박사님께서는 오늘의 매물, 대략적으로 어떤 가격에 매매를 하면 잘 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요?
이제 뭐 싸게 사는 게 가장 잘 사는 건데요. 항상 경매를 원래 뜻을 보면 경쟁 매매입니다. 항상 이익 있는 곳에는 경쟁이 있고, 경쟁이 있다 보면 또 비싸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때를 잘 선택하는 것이 좋은 건데, 그렇다면 현재 예상금액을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법원 경매 물건이나 또는 거래 사례들을 기준으로 해서 예상 금액을 이제 따져본다면 근린 생활시설에 있는 소매점 점포의 경우는 사십오 점 영팔 평방미터인데 소유권 대지권은 약 십팔 점 영오고, 이래서 대충 현재 예상 금액을 보면은 팔억 오천만 원 정도로, 정확히는 아니지만 추정하면 그렇게 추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을 본다면 이제 층과 같은 층이라 하더라도 사이드인지 또 향인지, 이제 건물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우선 층이 중요하고, 같은 층이라 하더라도 향이 중요하고, 또 향이라 하더라도 사이드인지 중앙인지, 또 앞에 조망에 뭐가 있는지 보이는 게 산이 보이, 산이 보여도 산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는 건지 경사도가 보이는 건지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이래서 감정평가 가격하고 거래 사례 가격을 쭉 비교한다면 거의 면적은 비슷합니다. 면적은 비슷하기 때문에 대충 싸게 거래가 이루어진 것들은 싸게 예상하는 것은 일억 사천삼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조금 좋다 하는 것은 일억 육천구백에서 일억 칠천삼백 정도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엔피엘이라는 게 말 그대로 경쟁 매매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입 가격을 추정할 수는 없는데요. 박사님께서 깔끔하게 대충 이 정도 선에서 이 정도 선이면 괜찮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김용구 박사님과 함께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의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아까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이 정확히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이제 주택은 크게 공동주택과 단독으로 구분합니다. 우리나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세법입니다. 취득세 중과랄지, 양도소득세 중과랄지, 종합부동산세 중과랄지, 그 다음 임대사업에 관한 세금이랄지, 이래서 주택 수를 기준으로 우리나라는 모든 세금 중과 비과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주택수를 따질 때 단독은 하나로 따집니다. 공동은 여러 개 있으면 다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단독인지 공동주택인지가 중요한데, 단독이라고 하면 단독주택, 그 다음 공관, 공관하면 생각나는 게 뭐 대통령 공관, 또 외무부 장관, 국무총리, 즉 공적 용도로 공무원들이 사용하는 것을 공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혼동되는 게 다가구가 있어요. 다가구. 다가구는 단독으로 보기 때문에 방은 많아도 주택수는 하나로 봅니다. 그 다음 다중주택이라고 해서 옛날 학생들이 대학가 주변에 있던 하숙집, 지금도 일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단독이라고 해서 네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택수는 하나입니다. 공동주택에는 가장 공동주택의 일반적 기준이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 연립. 아파트와 연립의 차이는 층입니다. 사 층까지는 연립이고 사 층 넘는 걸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 다가구하고 혼동되는 것이 다세대가 있어요. 다세대. 그 다음 이제 공장들, 대학가에 있는 기숙사 등이 있고, 이래서 여러분들이 혼동되는 게 다가구하고 다세대예요. 다세대는 세 채를 가지고 있으면 집이 세 개 있는 사람이고, 다가구는 육백육십 평방미터 이하 전용 면적으로 따집니다. 그 다음 삼 계층 이하, 그 다음 열아홉 세대 이하가 사는 게 다가구고, 이걸 가지고 있으면 주택수 하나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도 일 주택으로 보아 일 퍼센트부터 삼 퍼센트까지가 부과되고, 양도소득세는 일정 이 년 이상 거주 또는 보유하게 되면 십이억까지는 전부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되는 아주 혜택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세대는 공동주택. 그러면 이 도시형 생활주택은 어디에 해당할까?
다가구일까 다세대일까? 흔히 원룸이라고 하게 되면 원룸은 다 열아홉 개로 되어 있는 게 다가구 단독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세법에서는 도시형 생활주택은 다세대로 봅니다. 그래서 겉모습은 똑같아요. 그러나 다가구로 가지고 있는 열아홉 개는 집이 하나인 것이고 열아홉 개의 도시형 생활주택을 가지고 있게 되면 여기에 지금 스물여섯 개 중에서 두 개가 근린생활시설이고 나머지 스물네 개를 다 구입을 했다 하게 되면 집 스물네 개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 파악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뤄보고 있는 매물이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방금 박사님께서 오늘 다룰 매물의 경우에는 다가구인지 다세대인지 헷갈릴 수 있지만 다세대 주택에 해당한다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더불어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글로벌 이코노믹 그리고 엔피엘 연구소로 질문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울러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부동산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부실채권 사후정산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 세계를 통해 다양한 추심 사례와 물건 분석 영상을 제공하며 실제 투자자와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투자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엔피엘 사후 정산 방식은 투자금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래 방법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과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서는 검증된 물건만을 선별하여 회원 여러분과 시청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수익, 투명한 정보 제공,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환경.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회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성공적인 투자, 저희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